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함께 고백합니다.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사랑의 주님, 우리가 이 자리에 또 함께 나왔습니다. 홀로 나오지 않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함께 공동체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의 사람 가운데 서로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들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이게 하셨으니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의 마음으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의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도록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함으로 나왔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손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의의나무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참 잘 오셨습니다. 함께 좀 인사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는 한 주 동안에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한 번 더 인사해 볼까요? 한 주 동안 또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 동안도 달려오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이 자리 가운데 이 예배 자리로 나아올 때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으셨습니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한 주 동안의 치열한 영적 싸움 가운데서 너덜너덜한 모습으로 나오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상한 마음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기쁜 마음과 슬픈 마음이 공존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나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온전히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주님, 내가 연약하오니 주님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 고백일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전달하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새 힘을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 그 주님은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한 주님만이 길이오니, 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한. 다시 한번 주님만이 길이오니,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우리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의 손을 들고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함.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우리 자매님들이 찬양하실 때 우리 형제님들이 기도로 고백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우리 형제님들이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아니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다 함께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한 번 더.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하나님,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도 아니요, 내 주변의 사람들도 아니요, 세상의 어떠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으로 어떤 문제 가운데 그 문제를 풀지 못하여서 방황하고 씨름하다가 피투성이가 돼서 진흙투성이가 돼서 그 모습 그대로 나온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습 그대로 십자가의 그늘에 숨기 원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 기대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 가운데, 우리가 풀지 못했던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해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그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을 더욱더 가깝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직 믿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풍성하시고 충만하시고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위에 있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문제를 보지 않고 오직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주님의 성전으로 부르시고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위를 식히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게 하시고 때에 따라 열매가 익어가게 하시며 아름다운 하늘과 공기를 만끽할 수 있는 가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한 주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따르기보다 나의 생각과 감정대로 살아간 죄악의 시간을 회개합니다. 나 정도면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자만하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권리를 누리면서 절제 없이 살아간 하루하루를 반성하고 회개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복음을 위해 내가 참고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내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그것을 내려놓는 것조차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세우신 의의나무교회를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물리적인 장소가 옮겨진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성전도 주님의 피로 깨끗하게 하시고 죄악된 것들을 파하고 새롭게 마련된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먹고 마시는 주님의 말씀이 피와 살이 되어서 더욱 강건해지는 영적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자분들만 복음을 위해 다름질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과 어린아이들까지도 복음을 위해 다름질하게 하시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받고 복음에 참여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깨어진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단은 지금도 하나님이 만드신 남자와 여자의 연합을 깨뜨리고 다음 세대가 건강하게 자랄 수 없도록 가정을 흔들고 있습니다. 주님, 고통스러운 갈등과 상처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찢기셨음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헌신을 이 땅의 부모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의 사랑을 담고 주님의 교훈을 받아 자녀를 양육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악한 세상에서 구별되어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를 마시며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들이 어른이 되어 이 땅을 치유할 수 있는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극심한 인플레이션과 전쟁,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로 인해 전 세계가 고통 중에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거짓에 미혹되지 않도록, 세상의 가치를 쫓느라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고난과 질병, 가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특별히 북한 땅을 기억하시고 그곳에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문을 열어 주옵소서. 복음의 그루터기로 남겨놓으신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핍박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많은 탈북민들을 돌보아 주셔서 통일을 앞당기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 주옵소서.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썩어질 면류관을 바라보지 않고 썩지 아니하는 영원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붙잡아 주십시오. 오늘 예배를 섬기시는 주님의 종들에게 성령께서 충만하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